네, 오늘 아침에 이제 배터리가 방전돼가지고 <laughs> 긴급 출동 불렀어요. 아, 아저씨께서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착해. 아저씨 너무 착해요. 좀 약간 장애를 갖고 태어나셨나봐요. 근데 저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 보면 저도 이제 감회가 새로워요. 좀 더 배워야겠다, 뭐 그런 생각? 저런 사람 너무 부지런하시구나. 추운 날씨에도 오셔서 웃으시면서 저기 배터리 방전한 거 그거 저기 충전해서 하셔, 해주셨는데 너무 고맙더라고요. 감사하죠. 뭐 제가 긴급출동 부른 거지만 기분 좋게 또 다 설명해 주시고 어, 조심해서 운전하라고 하는데, 아, 근데 좀 가슴이 좀 찡했어요. <laughs> 착하신 분. 난 착한 사람이 좋아요. 네. 선한 사람한테는 선하게, 악한 사람한테는 아주 악독하게. 그래요. <laughs> 아우. 오늘 크리스마스 지나고 이십칠 일, 아, 아침에 뭐 뉴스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어. <laughs> 아, 아, 전 에스엔에스는 진짜 솔직하게 하는 편이에요, 그냥. 예. 그냥 오늘 아침에도 어, 어, 그 김연아 동생한테 어, 너 살쪘다 이렇게 했던 거, 그것 때문에 뭐 뉴스 나왔다고 하는데, 아, 그게 뉴스에 나올 일인가? 에스엔에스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이, 이 김연아 동생이 뭐 저보다 동생이기 때문에 저도 팬이거든요. 우리나라의 뭐 자랑이잖아요. 예. 그래서 저도 한 명의 팬으로서 그냥 어, 살이 쪘으면 쪘다고 얘기하지 뭐 그거 그 숨기예요. 그냥 전 나쁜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닌데 사람들은 왜 그렇게 나쁜 뜻으로 자꾸 기사를 내보내는지 나 그게 이해가 안 가요. 아무쪼록 김연아 팬님들 기분 나쁘셨다면 미안합니다. 나쁜 뜻 아니에요. <laughs> 국민 여동생이잖아요. 김연아 화이팅! 화이팅! 전 국민 빌런. 저 국민 빌런. 악마 됐어. 악마, 악마 됐어. 많이 힘들었는데 우리 아가영철단님 힘줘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 그래도 끝까지, 어, 응원해주신 분들, 그분께 정말 고맙다고 감사합니다. 그것 때문에 버틸 수 있었어요. 병원 안 가고, 네, 병원 안 가고, 어, 혼자서 버틸 수 있었어요. 감사합니다.
저도 사 회, 오 회 때, 일, 이 회 때 어, 어머니가 <clears throat> 아, 또 얘기하면 안 되는데 부모님 얘기만 하면 이제 힘들어. 일, 이 회 때 어머니하고 아버님이 되게 좋아하셨거든요. 아, 우리 아들 나왔다. 근데 일, 이, 삼, 삼 회 때 조금 나오고 이제 사 회 때, 오 회 때 통편집 되고 그 나쁜 보도 보니까 그때부터 마음이, 네, 그래요. 부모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건 처음 뵀는데, 아, 그래도 아들이, 아들이 티비에 나온 거 보니까 굉장히 제일 밝게 웃으셨거든요. 그래요. 아, 더, 오늘 여기까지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빠빠이. 하루 화이팅!